모래의 충격적인 소식. 모래가 건강해졌다. 매일 우리를 볼 때마다 거북이 춤을 춘다. 모래와 모래 합성 아니 모래와 모래 합치 모래와 모래. 그건 마리모야 모래야. 그건 모래야. 그건 마리모야. 먹으면 안 돼. 안 돼. 그건 마리모야. 먹으면 안 돼요. 말 없는 거 알았어? 에휴, 에휴, 에휴. 모래 뒤에, 모래 뒤에, 모래 뒤에, 모래 뒤에, 모래. 모래가 넌 마리모를 먹으려고 시전을 하고. 먹지 말라고! 먹지 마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먹지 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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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지 마!
왜 그래? 모래가 뭐 먹어?
안녕? 귀여워. 오늘의 소식 끝.